제인아, 메론 좀 먹고 싶어요?
네.
박제인?
네.
박제인!
네.
메론?
이거.
<laughs> 이게 뭐예요? 메론.
이거.
메론. <laughs> 맛있어요? 맛있어요? 또 먹고 싶어요? 이상하다. 이 동그랗게 생긴 애기는 누구지? 아! 내가 먹으니까 같이 먹네. 이상하다. <laughs> 아! 박제인? 박제인?
네.
또 먹고 싶어요?
네.
<laughs> 박제인? 박제인?
네.
<laughs> 메론? 메론. 소방차 깨물면 소방차가 아야해요. 메론 먹고 싶어요? 메론? 메론? 고집쟁이. 메론? 안 돼, 이러면 소방차에서 메론 맛이 나버릴 거야. 아! 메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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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
<laughs> 제니 메론? 메론? 그건 무슨 표정이야? 메론?
예고.
<laughs> 재밌어? 제인이잖아, 제인이. 제인이 어디 있어요? 저기 안에 있어요. <laughs> 제인이가 어디 있어요? 저기 안에 보이네요, 우리 아기가.
예수님은 어디 계세요? 더 헷갈리지. 예수님 어디 계세요? 그 안에 있어요. 제인이 안에 계세요? 맞아요. 제인이는 여기 있고. <laughs> 이거 먹을 거면 풀으면 안 돼. 그거 풀으면 메론을 먹을 수 없어요. 아. 제인아, 그거 풀으면 메론 못 먹어. 헉, 이거 풀러서 메론 더 못 주겠다. 메론 안녕. 메론아 안녕.
응.
제인이?
응.
뭐요? 뭐요?
응.
어떤 거요?
응.
이거 다시 할 거예요?
네.
제인 메론 먹고 싶어요?
네.
네. 그럼 이거 풀으면 안 되는 거예요. 알았지요? 풀지 마세요. 이거 해야지 메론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메론?
이거.
이거? 아니야, 메론.
꼬꼬.
메론.
이거.
이거. 거기 흘렀어?
음.
제인아, 사랑해요 해봐요. <laughs> 제인이 할렐루야. 할렐루야. 축복해요. 축복해요. 그건 잼잼이잖아. 축복해요. 어떡해. 축복해요. <laughs> 옳지. 제니 로션 어떻게 발라요? <laughs> 메론 먹을까요? 제니 귀 어디 있어요? 귀? 옳지. 제니 눈 어디 있어요? 코? 그건 코인데? 눈 어디 있어? 제니 눈? 옳지. <laughs> 제니 입은 어디 있어요?
고.
그건 코. 입. 옳지. 제니 볼 어디 있어요? 볼. 맞아. 아이, 잘했어요. 자, 아. 제니 그러면 턱은 어디 있어요? 턱? 제니 턱 어디 있어요? 턱. <laughs> 이건 너무 어려웠어? 엄마 턱은 어디 있어? 엄마 턱? 제니 턱은 어디 있어? 옳지. 입술 밑에 있는 게 턱이에요. <laughs> 아.
마지막, 메론 마지막. 아껴 마셔요. 잘 먹었습니다. 제이님 이제 물 마실 거예요? 물 줄까요? 물 줄까요? 아, 목말랐구나. 옳지, 이제 그거 풀러도 돼요. 제니 다 먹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잘 먹었습니다. 인사해야지요. 잘 먹었습니다. 옳지. 빠이빠이 해야지, 빠이빠이. <laughs>